오늘, 오늘 왜 이렇게 말랑하냐고요? 부은 거예요. <laughs> 제가 연휴 동안 너무 잘 먹어서 너무 잘 먹어가지고 여러분 뱃살이 이렇게 늘어나, 이렇게 말랑해졌어. 이제 한동안은 좀 자제해야죠. <laughs> 동글동글해졌어. 왜냐면 여러분, 내가 연휴 동안 먹은 거 메뉴를 알-, 알려줄까요? 제가 집에 가서 이제, 아, 집에 가는 게 첫 번째 날에, 연휴 첫째 날에 할머니 집에 가서 간장게장, 무게 간장 찍어서 먹고, 오리고기에 할머니 갓김치에 그 최근 김장김치 해가지고 밥을 먹고, 집에서 저녁으로 엽기 떡볶이를 먹었어요. 심지어 전을 부치면서 주워 먹고, 전을 또 주워 먹고, 그리고 엽기 떡볶이를 먹었는데 그것도 심지어 마라 엽떡볶이에요. 마라 엽기 떡볶이에요. 그래서 그 다음날에 부었는데 부은 상태에서 할머니 집에 또 가가지고 떡국을 먹고 세배를 드리고 집에 와서 외할머니 댁에 가가지고 잡채, <laughs> 잡채, 전, 뭐 나물, 떡국, 또 뭐가 있었지? 그거 뭐야? 홍어, 홍어 무침, 그리고 닭발, 이제 닭발이랑 또 뭐 있었지? 매운탕도 이모가 끓여주셨고 그렇게 막 먹었어요. 먹고 그 다음날에 일어나서 라면을 끓여서 먹고 저녁에 엄마가 해준 김치찜을 먹고 온 거예요. 짜잔! <laughs> 그래서 동그라미가 되었어요, 여러분.